안녕하세요. 김준혁의 종합게임 세상입니다. 오늘은 명령어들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, 이 command block을 하려면 명령어들이 많이 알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한번 오늘은 명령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후. 오늘은 일단 command block이 그렇게까지 필요한 건 아니니까 일단은 뭐 놔두고 일단 command block을 꺼내는 방법부터 알아봅시다. 채팅에서 슬래시 give 골뱅이 s에서 p를 적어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자기 마크 닉을 적거나 그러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command block을 써주시면 이렇게 딱 command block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음 이제 명령어를 알아봐야 할 테니 채팅에서 슬래시를 한번 쳐서 둘러봐 봅시다. 뭐 저리 많이 있는데 음 일단은 제일 기초적인 게임 모드 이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G A M E M O D E 그 다음 일을 하시면은 게임 모드 일, 즉 creative mode가 됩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뭐 될 수는 있지만 여기 개인 모드 저기에서 creative로 바꾸시면은 이거는 굳이 안 해도 돼요. 어차피 모바일은 그 다 그거기 때문에 뭐 무튼 이거는 잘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clear, 이 명령어 뭐 모르시는 분들도 조금 있을 것 같긴 한데, 이 clear는 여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이템을 막 꺼내요. 이렇게 다 나왔잖아요. 근데 이걸 하나하나 다 넣은, 넣는 게 귀찮으신 적 있을 거예요. 그때 쓰는 명령, 명령어인데 이렇게 클 C L E A R을 하시면은 아까 여기 있던 그게 다 사라졌죠? 그래서 뭐 할 수 있고, 꼭 저만 그 아이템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. 여기서 뭐 clear를 하고 여기 entity나 그 플레이어 이름을 적으면은 그 플레이어에 있는 아이템이 다 사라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고, 암튼 뭐 이런 거고, 그리고 또 다른 명령어 슬래시 디이오피, 이 명령어는요, 그 예를 들어 제가 어떤 사람한테 서버에서 어떤 사람한테 그 오피를 줬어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이 막 오피를 줬는데 이상한 짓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 쓰는 명령어인데, 이것도 뭐 그냥 모바일에선 설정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넘어갈게요. 그리고 다음 give라는 명령어. 이 give라는 명령어는요, 이 give는 그 뭐 무슨 아이템을 준다 이런 뜻이에요. 그리고 저 골뱅이 S 자리에 꼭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뭐 플레이어 닉네임을 적고 원하는 아이템을 영어로 적으면은 돼요, 이게. 그래서 뭐 그렇고, 아무튼 여기서 뭐 사과를 받을 거면은 F를 적으면은 딱 나오죠. 그래서 이거를 꾹 누르면 먹어지고, 그래서 막 이 원래 인벤토리에 없는 아이템들도 그냥 막 그거 꺼낼 수도 있어요, 여기서는. 그래서 뭐 이렇고, 그래서 이 기브라는 명령어는 뭐 다 뭐 할 수 있고 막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, 그리고 command block을 꺼내서 그 필이라는 명령어를 할 건데, 이거는 그냥 좀, 어, 이 명령어로 하기는 좀 복잡하니까 그냥 command block으로 대충 보여드릴게요. 십오 이 좌표를 적어줄게요. 제가 서 있는 좌표. 좌표를 적고 여기에 스톤이라고 돌을 한번 적어볼게요. 자, 그리고 반복 항상 사용으로 바꿔주면 제가 서 있는 자리가 계속 돌이 나오죠. 이렇게 계속 눌려도 command가 부서지지 않는 이상 그거 안 되는데, 그리고 저기 이 글자 있잖아요. 저거 블럭 체험 한 개 한 개 이거 계속 뜨는데 이거 좀 보기 흉하고, 또 그리고 이거 계속 쌓이다 보면 렉이 걸리거든요. 그때 쓰는 명령어가 있어요. 이거는 게임 룰이라는 명령어입니다. 게임 룰 친 다음에 command block 뭐 저거를 치면 되는데, 뭐 그냥 일단 command block이라 치면 일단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그 F로 시작하는 저 영어를 적으면은 여기 블럭 체험 한 개가 안 나오죠. 그래서 뭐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계속 안 나오게 할 수 있고, 어, 그 다음엔 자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 제가 만든 서버에서도 좀 많이 활용하는 건데, 이 좀비 고기를, 썩은 고기를 저기 가마판 위에서 이 썩은 고기를 밟고 있으면은 그 금덩이가 들어오게 하게끔 하는 건데, 이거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 놓을게요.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어, 제가 알려줘서 보기는 좀 따라하기 힘들 것 같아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좀비 고기가 없으면은 또 금덩이가 안 들어오죠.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건데, 이거는 뭐 일단 저기 설명란에는 적어놓고 다음번에 더 자세한 설명으로 할게요, 저거는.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포션 있잖아요. 특히 이런 거는 야생에서 만들기도 힘든데 이 또 시간도 오래 안 가잖아요. 그때 쓰는 명령어인데 이렇게 딱 해도 뭐 이렇게 오래 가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여기서 명령어 중에 이 포션 효과를 무한정으로 계속 주면서 그 이상의 포션 효과를 더 주는 그 있어요. 명령어가 바로 이펙트인데 여기서도 골뱅이 이거는 적으셔야 하고 여기 많은 포션 그 이름들이 나오죠. 이 중에서 제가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명령어 헬스 부스트입니다. 이 헬스 부스트는 여러분들 이거는 뭐 말로 설명하기 힘들고 이거는 직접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시간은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밖에 안 됩니다. 그 이상 더하면은 이 적용이 안 돼요. 포션 시간인 거죠. 그래서 어 여기에 이백오십오까지밖에 안 됩니다. 이백오십오. 그래서 이백오십육 이렇게 되면은 적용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백오십오가 최대인데 여기 체력 강화라고 뜨죠? 한번 서바이벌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이, 이게 지금 화면에 다 안 나오고 더 위에, 더 위에도 있어요. 이 체력이. 와, 저도 이거 처음에는 이 친구가 조금 알려줬었거든요. 막 마린이 때. 그래서 했는데 일단 그리고, 그리고 또 이것만 있, 있, 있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또 다른 명령어, 음, 한번 힘을 적을게요. 음, S T R E N G T H 이렇게 딱 적으면은 그, 저기 딱 나오죠. 그래서 여기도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초 딱 해주고 그 뒤에 이백오십오 하면은 제가 원펀맨이 됩니다. 여러분들 원펀맨 다들 아시죠? 그, 그리고 다음 또 이펙트. 뭐 근데 이 체력이 체력만 하면은 너무 좀 체력이 좀 빨리 달더라고요. 그래, 빨리 달더라고요. 그래서 저항을 줄 겁니다. 이 체력의 저항? 엄청나겠죠? 여기 이게 그리고 R E S I S E 이걸로 해야지 저항 버프가 들어옵니다. 알겠어요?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여기도 이렇게 딱 이제 안 알려줘도 되죠? 아무튼 이렇게 초 해주고 이백오십오 하면은 이제부터는 진짜 원펀맨입니다. 여러분 절대 안 죽어요. 그리고 지금 한 방에 끝내버려요 그냥. 그래서 이것도 좋고 더 있어요. 근데 이거 체력 있잖아요. 이 체력 못, 세월을 다 채워 못하면서 이 많은 체력을. 그래서 그때 쓰는 명령어. 근데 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나와있지도 나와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언제 다 채워, 언제 다 채워서 이거 언제 싸우니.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펙트에서 여기 골뱅이 S 적고, 여기서 아까 얼 그거 저항 쓸 때 얼 하고 얼이 전 뭐식이 있는데 이것도 한 이건 이거는 체력 그거거든요. 재생. 그래가지고 이렇게 체력이 엄청나게 많이 찹니다. 엄청나게 빠르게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, 근데 속도가 너무 느리고 또 점프, 점프가 좀 낮지 않습니까? 원펀맨이라면은 그 막 점프력도 높고 스피드도 높은데, 그쵸? 그러니까 어 이렇게 장애물을 떠, 뛰어넘을 수 있게 한번 점프 강화 먼저 줘봅시다. Effect 골뱅이 S jump boost 해주시고 뒤에 초 적고, 그 다음에 이백오십오 하면 날아가니까 한 삼으로 해볼게요. 삼으로 하면 점프 강화. 이게 그냥 뛰어넘죠? 이렇게 해서 뭐 한 칸 더 쌓아볼게요. 한 칸 쌓고 이렇게 해도 가뿐히 넘어가죠. 그리고 여기 잔디 블록도 부수고 이렇게 설치를 아, 설치를 딱 해주고 한번, 아 이렇게도 너무 가뿐히 뛰어넘어죠? 응? 넘죠? 아무튼 이거 여기서는 더 안 될 텐데. 아 여기선 더 안 되죠. 아무튼 이렇고 이백오십오는 여러분들이 상상, 상상에 맡길게요. 우주로 날아갑니다. 예. 무튼 그렇고 여기에서 이제 또 스피드를 올려줘야겠죠? 이거는 저번에 나왔는데, 아 힘도 저번에 나왔지? 아무튼 그 칼 들면 스피드 빨라지는 그거 해서 스피드를 좀 올려줍시다. 그래서 구십구, 아니 구십구, 아무튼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십만큼을 주면은 와, 이 스피드 완전 빠르죠? 그래서 이걸로 위더도 잡을 수 있습니다. 위, 위더 원펀치, 위더 원펀. <laughs> 무슨 어느 순간부터 원펀, 원펀맨을 빙의해버린 좀비에게. 무튼 일단 위더를 소환. 무튼 이렇게 해서 저는 원펀맨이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어쩌다 원펀맨을 빙의한 범죄냐. <clears throat> 아무튼 어, 일단 이 상태로 그 Wither를 한번 잡아봅시다. 근데 여기서 Wither를 잡았는데 게임 모드를 하고 일일이 그렇게 해야 된다? No no. 여기서 슬래시 summon, 저번에 썼던 명령어죠. 그래서 summon하고 뭐 entity, 모든 entity는 다 소환할 수 있어요, 여기서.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Wither, Wither를 한번 소환해보죠. 음, 일단 여기에 Wither 하면은 딱 이렇게 Wither가 나오죠. 그래서 이 Wither를 이제 한번 전방으로 맞아볼게요. 한번 전방으로 맞았는데 한 칸 안 났습니다. 어허허허허허허. 너를 원펀치 먹이겠다. 잠깐만, 점프력을 키울까요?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아우, 점프력을 올리면 올릴수록 계속 더 올라가는 쟤는. 아우, 진짜. 야, 잠깐만, 나 좀 점프력만 올리자. 나 들려라. 아우, 진짜. 저, 저, 아우, 진짜. 아우, 맞아라. 아우, 진짜. 핫. 맞아라. 원펀치. 어, 뭐야, 왜 반피, 어. 버그? 어, 반피 남았는데 왜 바로 죽죠? 무튼 이렇게 해서 Wither까지 잡아봤고, 아, 시작만 거의 십 분, 십 분. <clears throat> 자, 아무튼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 다른 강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